반갑습니다. 어, 오늘 이 시간은 남의 땅을 이십 년 동안 점유하면 내 땅이 될 수 있을까? 아, 이런 주제를 가지고 제가 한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십 년 점유를 하면 내 땅이 된다, 또는 삼십 년 점유를 하면 내 땅이 된다, 이런 말이 많은데 이 부분을 가지고 오늘 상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남의 땅은 뭐 백 년을 점유를 해갖고 경작을 하든 간에 내 땅이 될 수가 없습니다. 다만 민법에서 점유취득시효라는 것이 있습니다. 민법에서는 그 점유취득시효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십 년 동안 점유를 하면 내 땅이 된다, 삼십 년 동안 점유를 하면 내 땅이 된다, 이런 부분들의 말이 많습니다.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 이십 년 동안 점유를 하면 맞습니다. 삼십 년이 아니고. 민법상에 점유취득시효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특별한 요건을 갖춘 경우에 한해 가지고 아주 예외적으로 이십 년간 점유함으로써 내 땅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민법상의 점유취득시효라는 제도를 한번 설명해 보자면, 첫 번째는 두 가지의 취득시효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점유취득시효가 있고, 두 번째는 등기부 취득시효가 있습니다. 첫 번째에 그 점유취득시효라는 것을 한번 살펴보면 이십 년간 소유의 의사로, 그 소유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유라는 것이 소유의 의사로 팽원하고 그냥 아무 말이 없고 공연하게 많은 사람들이 알 수 있도록 부동산을 점유하는 자가 등기를 함으로써, 부동산은 등기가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등기를 함으로써 그 소유권을 취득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등기부 취득시효라는 것은 십 년입니다. 십 년. 부동산 소유자가 소유의 의사로, 이것도 다 소유의 의사가 중요합니다. 소유의 의사로 팽원하고 공연하게 선의 없이 과실 없이 그 부동산을 점유할 때에는 소유권을 취득한다. 이렇게 민법에 나와 있습니다. 이게 뭐냐 하면, 돈은 내가 댔는데 다른 사람이 다른 사람 앞으로 등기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혹시나 이 사람이 돌아가셨다든가 죽었다 하면 아무 문제 없이 십 년 동안 이게 내 땅이 될 수가 있다는, 십 년이 지나고 나면.
부득이한 사정으로 인해 가지고 어, 타인이 점유를 하고 등기를 했을 경우에는 십 년이 지나면 그렇게 될 수가 있다는 것이기 때문에 그게 등기부 취득시효라는 것입니다. 지금 오늘 말씀드리는 것은 점유취득시효에 대해 가지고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점유취득시효의 요건을 다섯 가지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남의 땅이 내 땅이 되려고 하면 엄격한 요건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점유취득시효의 요건을 살펴보면 일 번 이십 년간 점유 사용할 것. 그 위에 경작물이라든가 또 건축물이 있고 할 경우에입니다. 점유를 하고 사용하고 있을 것. 그리고 평온하게 폭력을 쓰지 않고 점유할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소유의 의사가 있을 것입니다. 내 땅이라고 믿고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네 번째는 공연하게 누구나 알 수 있게 드러내놓고 점유할 것. 많은 사람들이 이 땅은 누구누구 땅이다 라는 것을 드러내놓고 점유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소유권 이전을 등기함으로 말미암아 가지고 그 소유권이 내 것이 된다는 것입니다. 특히 중요한 것은 소유의 의사가 분명하다는 것이어야 됩니다. 제일 중요한 그것이 소유의 의사. 그것을 자주점유라고 합니다. 자주점유. 스스로 내가 스스로 내가 땅 주인이라 생각하면서 점유하는 것을 말합니다. 남의 소유권을 배척하고 자신이 소유자로서 사실상 지배하는 의사가 분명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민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민법에서 자주점유가 추정된다고 하면 그러면 현재 등기의 소유주가 그 땅을 찾으려면 이십 년 동안 아무 말이 없, 없고 또 공연하게 그런데 이 땅이 내 땅이란 것을 찾으려고 하면 자주점유를 번복을 해야 됩니다. 그 번복이 쉽지가 않습니다. 등기부는 의미가 없습니다. 이십 년 동안 점유를 했기 때문에. 그 추정을 깨려고 하면, 자주점유에 대한 추정을 깨려고 하면 첫 번째로는 이게 임대를 주었다는 계약서가 있어야 되고, 그게 있으면 분명하게 타주점유가 되기 때문에 자주점유의 추정이 깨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내가 재산세를 냈다든가 그런 경우가 있을 경우에는 타주점유가 되기 때문에 자주점유의 추정이 깨지는 것입니다. 임대차 계약서가 있다든가 또는 재산세를 냈다든가 그런 것이 없으면 시효 취득이 인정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이 시간은 점유취득 시효에 대한 사례를 들어가지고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가지고 갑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갑이라는 사람은 자기 아버지로부터 부모로부터 삼십 년 정도 경작하던 토지를 어느 날 을이라는 사람이 나타나 가지고 등기부상의 소유주가 뭐 내 할아버지라든가 아버지인데 이 땅은 저희들 땅이기 때문에 돌려달라고 합니다. 그런데 사실적으로 갑은, 갑은 자기 아버지가 삼십 년 전부터 을의 아버지로부터 그 농지를 매수를 한 사실이 있습니다. 예전에는 그냥 계약서만 쓰고 현금으로 돈을 주고받고 한 게 많아가지고 이전 등기를 부득이한 사정으로 하지 못하고 경작만 해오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런 경우가 그런 경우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그 동네 사람들도 이 땅은 매매에 의해 가지고 경작해오고 있는 사실을 다 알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계약서도 없고 주고받은 돈 주고받은 내역도 없고 그런 게 없을 때 시효 취득을 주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대부분 어, 시효 취득은 소송으로 대부분이 갑니다. 거의 다가 거의 소송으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겁니다. 갑이 소송에서 이, 이길 수 있으려면 걸림돌, 걸림돌이 하나 있는데, 아버지가 삼십 년을 경작을 하고 점유를 했는데 자기는 오 년밖에 경작을 하지 않았다. 그러면 이게 좀 애매모호한 부분이 있는데 잘 아셔야 되는 것은 점유는 승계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승계가. 아버지로부터 점유해오던 땅을 아들이 내가 받아가지고 경작을 오 년을 해도 앞에 삼십 년을 아버지가 경작한 사실이 있으면, 점유를 한 사실이 있으면 그거는 인정을 해준다는 것이 민법에서 승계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매매 계약서가 없고 주고받은 돈을 인정 못할 시에 증인을 또 내세워야 됩니다. 동네 사람들 또는 이장이나 많은 사람들. 그리고 갑의 부친을 상대로 부동산을 돌려달라는 내용도 없었고 분쟁도 없었다면 어, 이길 수가 있습니다. 을의 부친을 상대로. 을의 부친을 상대로 부동산을 돌려달라는 내용도 없고 분쟁이 없었다면, 그리고 이 땅이 마을 사람들을 통해 가지고 어, 산 땅이다 이런 걸 인정만 할 수 있다면 소송에서 이길 수가 있습니다. 거의 대부분이 다 소송으로 갑니다. 그런데 소송을 하기 전에 제일 먼저 해야 될 내용이 있습니다. 그 내용이 뭐냐 하면, 을이 자기 아버지나 자기의 명의로 되어 있기 때문에 소송 들어오기 전에, 취득시효가 들어오기 전에, 소송을 걸기 전에 빨리 땅을 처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소송을 걸기 전에 먼저 처분금지 가처분부터 신청을 해야 됩니다. 그것이 먼저, 그것을 먼저 제일 먼저 신청을 해놓고 소송을 진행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앞전에 어, 부친께서, 갑의 부친께서 매매 계약이 있었다는 것을 전제로 매매 계약에 기한 부동산 소유권 이전 청구를 주기적으로 해보고, 예전에 내가 어, 우리 아버지가 어, 이 땅을 샀는데 이 땅을 다시 내 앞으로 등기를 해달라고 이렇게 주기적으로 해보고, 그러나 안 될 확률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등기부상에 의뢰 소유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데 그걸 해보고 안 될 확률이 높지만은 또 그것도 해보고, 또 결정적인 증인이 없거나 매매 사실을 증빙할 서류가 없으면 인정받기는 어렵는데, 그때에 대비를 해야 되는 게 점유취득시효라는 것입니다. 이십 년 동안. 아버지가 삼십 년 동안 어, 점유를 했고 또 자기가 오 년 동안 했기 삼십오 년이기 때문에 점유취득시효는 인정이 됩니다. 입, 입증이 안 될 시를 대비해 가지고 이십 년 이상 평온하게 을이 내 땅을 돌려달라 하지도 않았고 평온하게 지나갔고, 또 공연하게 그 마을 사람들이 이 땅이 내 땅이라는 예전에 매매를 계약을 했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또 그런 부분을 가지고 점유취득시효를 주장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좀 집중해야 될 것은, 소송을 통해서 승소를 하게 되면 점유취득시효를 일방적으로 을의 동의 없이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다. 근데 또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 패소를 했을 경우에는 또 어떻게 되겠습니까? 패소. 갑이 점유취득시효를 주장해가지고 승소를 하면 그냥 그 승소 판결문을 가지고 소송을 해가 이겼기 때문에 내 땅을 가지고 찾아올 수가 있는데, 만약에 패소를 했을 경우에는 이것 또한 중요한 내용입니다. 말 그대로 취득시효는 십 년입니다. 십 년이기 때문에 십 년치의 사용료를 지불해야 됩니다. 갑이 승소를 못할 경우에, 패소를 했을 경우에 취득시효는 십 년이 유효기간이기 때문에 십 년치의 사용료를 지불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금액은 쌍방이 협의를 하겠지만은 또 협의가 안 될 경우에는 또 판사에서, 판사에게 또 청구를 해가지고 한 달에 얼마씩, 일 년에 얼마, 십 년에 얼마 딱 정하게 됩니다. 이런 부분도 아주 중요하니까 그냥 이십 년 지나가지고 내 땅이다, 삼십 년 지나서 내 땅이다, 뭐 그렇게 주장하는 것도 좋지만은 또 이길 수 있는 그 주장을 하셔야 됩니다. 오늘 이 시간 점유취득시효에 대해 가지고 알아봤으니까 뭐 참고하시면 좋겠다 싶습니다. 이 동영상이 어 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벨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